안녕하세요. 미니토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계란 후라이 토핑 만들 건데요. 출처는 뱃살공주님이고요. 제가 지금 끊겼어요. 삭제를 안 해가지고 동영상. 그게 됐는데 준비물 다시 할게요. 요거는 흰자로 쓸 하얀색 물감과 목공풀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우드락 본드, 노른자 만들 거예요. 이거 두 개는 레진으로 해도 되는데 원래 레진으로 하셔야 되는데 레진 아니면 코디펜. 근데 코디펜도 없고 레진도 없어요. 그리고 메모지 준비해 주시고요. 포스트잇 있으시게. 저는 지금 섞다가 이걸 끊겨가지고 이거를 한 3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많으면 4개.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해주세요. 만약에 뭔가 필 게 있다면, 필 거 있다. 저 이 조각칼 있어요. 이걸로 펴볼게요. 안 될 것 같은데? 되긴 되네. 근데 별로다. 차라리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. 네. 이렇게 했고, 이제 이거를 나머지를 다 이렇게 해주세요. 한 3개 만들 수 있네요. 내 예상이 역시 맞았어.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이게 목공풀이 접착 본드라 보니까 이제 이게 잘 붙어요. 잘 마르고 잘 붙어요. 그래서 네, 아무튼 그래요. 그리고 이제 노른자 토핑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코디펜으로 하면 한 번에 할 수 있긴 한데, 네, 조금 제가 없어가지고 없는 관계로 이거 포스트잇 2장, 그리고 이쑤시개 2개씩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섞어줘야 되는데, 이 정도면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조금씩 할 거거든요. 뭐야?
제가 라면을 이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노른자 만드는 거고, 네, 이렇게 보이세요? 아예 가리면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고, 어머, 이렇게 다 가리면 안 보이는 거구나. 네, 이렇게 했는데 이걸 아예 들어서, 어휴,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, 이거를 이제 노란색을, 이거 상아색 아니구나. <clears throat> 물감을 좀만 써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좀 이게 저는 뭉쳐가지고 이걸 좀 해주시고 섞어주세요. 근데 너무 노란색인가? 아니야. 주황색을 좀 완전 조금, 이거 진짜 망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한번 시범으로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좀 주황색 섞는 거는 제 출처입니다. 저도 처음 해봐가지고 별 다를 게 없네요. 별 다를 게 없어. 아, 색깔이 좀, 아, 이게 더 낫네. 헐, 살짝 진짜 노른자 같아요. 변했어, 변했어. 헐, 진짜 이쁘네요. 노른자만 제 출처예요. 우드락 본드로 이걸 노른자를 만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, 아마도. 다 코디펜이나 레진으로 하지. 제가 글라스데코 살 거거든요. 글라스데코. 근데 코디펜이 글라스데코 아니에요? 다른가? 거의 좀 비슷하지 않아요? 글라스데코도 이렇게 마르면은 살짝 불투명해지잖아요. 아, 살짝 투명해지잖아요. 좀 비슷할 것 같은데. 네, 이제 이렇게 했는데 여기다가, 깜짝아. 이걸 이제 <clears throat> 마르면은 갖다 붙이는 거래요. 노른자를 해가지고 이게 빨리 마르니까 왜 이래, 왜 이래. 헐, 안 돼. 어쩔 수 없다. 왜 이래. 어휴, 본드가 묻었네요. 손에. 어쩔 수 없이. 네, 상관없어요. 떼면 돼요. 네, 이렇게 됐는데, 아, 왜 이래. 이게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? 진짜. 네, 이렇게 됐는데요. 이거 나머지는 제가 좀 해볼게요. 이거 먼저 마치고 이걸 다 하면 시간이 갈 것 같아가지고. 요거는 만약에 다음 시간에 제가 이거 다 마르고 그렇게 되면은 다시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계란 후라이 토핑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